안녕하세요. 크립토 에셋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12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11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 어제 알트코인이 전반적인 개미 털기를 마치고 다시금 반등이 보여주면서 이 뜨거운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 시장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도 각설하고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2월 11일 바로 어제였죠. 10익 무려 25%, 폴리메시 13%, 이어서 아크 14%, 아카시 25%, SV 20%, 블라스트 13%, 이뮤터블 14%, 스트라티스 9%까지 남들 패닉 sell하면서 우왕좌왕할 때 저희는 이렇게 차분히 저점 매수해서 챙겨간 수익들이고요. 자, 이외에도 11월 솔라를 시작으로 해서 이뮤터블 X까지 32종목만으로 누적 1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 자, 지난 한 달 동안 저를 잘 따라오셔서 이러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이런 급등설 종목들의 타점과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제가 하락장 아니고 조정장이다, 오히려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찬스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혼자 투자를 하시다가 이 패닉 셀 하신 분들 또는 지금도 공포에 떨면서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 전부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정확한 실시간 타점과 그리고 추후 시장 대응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11월에 입장하신 분들처럼 여러분들의 계좌는 말도 안 되게 달라질 거니까요. 아시겠죠? 다음 각설하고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드릴 급등 종목, 자, 바로 빅타임입니다. 자, 이번에도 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빅타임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상장 이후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려주면서 이 전형적인 상승 parallel 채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하단선에서는 강력한 지지를 받고요. 반대로 상단선에선 저항을 받아주며 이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같은 이 상승세를 유지를 하게 되는데요. 자, 현재 빅타임 앞서 말씀드린 특징대로 채널 안쪽에서 등락을 반복을 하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단순하게만 보더라도 이번 지금의 자리는 채널 하단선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당연히 채널의 중단부와 상단부까지 터치하기 위해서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자, 간단하게 비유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레슬링 로프 있죠. 아래쪽에서 반등이 나와서 위쪽까지 올라가고 위쪽에 저항을 맞고 반동으로 다시 내려오고, 반대로 지금은 아래쪽 자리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당연히 상승난선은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자, 현재 빅타임의 이평선들을 보시게 되더라도 5일, 20일, 60일 모든 이평선이 굉장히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 그만큼 이 상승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 더해서 현재 이 채널의 하단선 지지, 그리고 정확하게 캔들의 몸통이 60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하방에서의 지지는 굉장히 강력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아래쪽에서의 지지 반등을 받아주며 다시금 주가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인 거죠. 자, 마지막으로요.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들을 살펴보더라도 12월 4일 이 부분이죠. 이렇게 급등이 시작된 이후에 이틀 동안이나 대량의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 캔들이 출현을 했고요. 이 채널 상단부에서 하단부까지의 가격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그 말인즉슨 세력들이 아직도 차익 실현을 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상황이 분명하고요. 자, 가격을 계속적으로 우상향시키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필요한 전형적인 개미 털기를 지속적으로 발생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마 이런 철저한 차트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하지 않으신 분들, 주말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마이너스 20%가 넘게 찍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못 버티고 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 전부 다 털려 나갔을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빠르게 말씀을 드리면 개미 털기가 끝난 이 모든 상승 근거들을 바탕으로 지금 매수를 신규로 진입을 하시게 되더라도요, 이 단기적으로는 채널 중단부까지 대략적으로 25%에 해당하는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조금 더 길게 보실 경우에는 중단부로 넘어 이 채널 상단부인 거의 60%에 달하는 엄청난 대폭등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 시장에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매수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른 개미들이 가격이 급등을 할 때 이러한 자리에서 뭐 불나방처럼 올라타는 게 아니라 가격이 하락을 하죠. 개미들이 관심이 없어질 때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같이 매집을 해줘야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 단기적으로 20%에서 30%가 넘는 이 폭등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급등 나오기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모두 100% 무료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릴 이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 쏴주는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요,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 이번 12월 지나면은 25년도죠. 25년도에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빅타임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